Shake that.
Party rock is in the house tonight. Everybody just have a good time. And we gon' make you lose your mind. We just wanna see you.
Every day I'm shuffling.
3인조 팀이죠.
아, 네.
얼핏 들으면요, 그 기타 팝적인 그 사운드 분위기가 예전에 그 영국 팀인 스미스라는 팀, 혹은 또 최근에 등장했던 투톤슈라는 그 팀하고도 굉장히 흡사해요.
그리고 굉장한 편곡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실 저 정도 편곡이면 웬만한 프로 음악인들도 저 정도 편곡을 선보이기 쉽지 않은데.
네, 그리고 그동안 목소리를 듣지 못했던 드러머 브래드는 어떤 대학의 그 교수로도 활동하고 있다고 그래요. 네.
그 버스커 버스커의 리드 보컬은 자기 팀의 음악이 아니라 그 2개월의 음악을 분석하고 있었어요.
네. 이 러브라인이 정말 많은 관심을 받았어요. 생각보다도 더 많이.
그런데요, 뭐 물론 그냥도 잘했겠지만 버스커 버스커와 함께한 무대가 2개월을 굉장히 돋보이게 해줬습니다.
네.
이번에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안녕하세요. 통통 튀는 예리밴드입니다.
예리밴드와 헤이즈의 격돌이었습니다. 사실 그 두 팀에서 같이 노래를 부를 때는 어느 팀을 뽑을지 심사위원들은 좀 뭐라고 할까 고민이 돼서 각기 또 그 독립된 공연을 또 보자라고 제안을 했었죠.
여자 보컬의 맞춰서
저런 건 어디서 사나요?
<laughs> 근데 양 팀이 사실 전혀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심사위원분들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오반은 나왔습니다.
근데 오히려 이제 대중적으로 좀 더 퍼포먼스적인 면에 더 좀 점수를 주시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헤이즈 밴드 멤버들이 특히 리드 보컬이 그렇게 우는 이렇게 각자가 응원하는 그 팀들이 이제 한 팀 한 팀 가려지고 있습니다. 탑10 최종 합격 후보에 오른 이 두 팀의 밴드들 여전히 그 어느 팀이 될지는 다음 주가 돼봐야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무튼 이 top 9으로 뽑힌 멤버들의 기량도 굉장히 훌륭한데요. 합숙을 통해서 좀 더 높은 기량으로 이 생방송 무대에 돌아올 것 같습니다.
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24.net.